무릎이 아프시다고요? 그건 관절이 아니라 오래된 감정이 눌려서 그렇습니다. 이 약은 그 감정을 정리해서 무릎이 다시 본인 일만 하게 해줍니다. 숨이 차다고요? 공기 밀도가 높아져서 폐가 지친 겁니다. 이 약은 산소 입자 속 부담을 줄여줘서 숨이 예전처럼 잘 들어옵니다. 입맛이 없으시다고요? 그건 위장이 음식을 거절하는 신호입니다. 이 약은 뇌가 식욕을 먼저 보내도록 만들기 때문에 입이 먼저 반응합니다. 기억이 흐릿하다고요? 기억은 안 사라집니다. 이 약은 뇌 안구석에 쌓인 걸 순환시켜서 정보가 자연스럽게 올라오게 돕습니다. 배가 아프다. 장은 그냥 음식만 소화하지 않습니다. 요즘은 감정까지 쌓입니다. 이 약은 그 찌꺼기를 씻어내서 장이 다시 원래 기능을 하게 만듭니다. 잠이 안 온다. 이건 몸이 잠을 못 믿는 상태입니다. 이 약은 신호 연결을 복구해서 누우면 바로 잠이 찾아옵니다. 외로움요. 이 약은 내부 자극으로 혼자 있어도 누군가 곁에 있는 환경을 만듭니다. 88,000원. 하지만 단순한 약이 아닙니다. 몸이 스스로 회복하는 구조를 다시 만들도록 설계된 프로그램입니다. 복용하면 바로 압니다. 이건 설명보다 몸이 먼저 반응합니다. 만병통치. 그냥 낫는 약.